동동이의세상. 귤냥이의 특별한 색안경. 귤냥이는 영화 평론가였어요. 그녀의 이름은 귤냥이. 온 세상이 그녀의 리뷰를 기다렸죠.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는 바로 색안경이었어요. 빨간색 안경을 쓰면 사랑 영화가 더 달콤하게 보였고, 파란색 안경을 쓰면 슬픈 영화가 더 깊게 느껴졌어요. 초록색 안경은 모험 영화를 더 신나게 만들어주었죠. 하지만 오늘은 좀 달랐어요. 그녀는 아주 유명한 감독의 신작을 리뷰해야 했거든요. 모두가 기대했지만 영화는 너무 조용하고 느리고 지루했어요. 귤냥이는 고민에 빠졌어요. 이 영화는 대체 무슨 색깔이지? 그녀는 안경을 바꿔가며 영화를 다시 보았지만 어떤 안경으로도 영화의 매력을 찾을 수 없었어요. 결국 그녀는 지쳐서 안경을 벗어버렸어요. 그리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영화를 다시 틀었어요. 안경 없이 본 세상은 조금 흐릿했지만 대신 새로운 것들이 보였어요. 주인공이 걷는 길가에 피어난 작은 꽃, 창문에 부딪히는 빗방울, 그리고 조용히 흘러가는 구름. 영화의 진짜 색깔은 화려한 색안경 뒤에 숨겨져 있었던 거예요. 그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색이었던 거죠. 그녀는 펜을 들고 리뷰를 쓰기 시작했어요. 가장 아름다운 영화는 아무런 색깔도 입히지 않은 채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그 리뷰는 엄청난 화제가 되었어요. 사람들은 귤냥이의 새로운 시선에 감탄했죠. 그 후로도 귤냥이는 여전히 색안경을 썼지만 가끔은 안경을 벗고 세상의 진짜 색깔을 찾아보곤 했답니다. 그녀는 이제 알았거든요. 가장 특별한 색은 바로 자신의 눈에 있다는 것을요. 나무의 옷장.
여기 아주 커다란 나무 늘품이가 살았습니다. 늘품이에게는 매일 놀러오는 작은 친구, 솜이가 있었어요. 솜이는 늘 늘품이가 다음에 입을 옷이 무엇일지 궁금했답니다. 늘품아, 오늘은 무슨 옷을 입을 거야? 어느 날 살랑살랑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자 늘품이가 꿈에서 깨어나 기지개를 켰어요. 따뜻한 봄이 왔으니 나는 가장 사랑스러운 꽃잎 옷을 입을 거야. 와, 늘품이는 분홍, 하양, 노란 꽃잎으로 가득한 옷을 입었습니다. 솜이는 늘품이의 향기로운 꽃잎 옷이 너무 좋아서 꽃잎을 흩날리며 빙글빙글 춤을 췄어요. 늘품아, 내 옷이 정말 향긋하고 예쁘다. 꽃잎 옷이 흩날려 떠나가고 햇님이 이글이글 뜨거운 여름이 찾아왔어요. 늘품이는 후 하고 시원한 초록색 옷으로 재빨리 갈아입었답니다. 이 초록색 옷은 커다란 양산이 되어 햇볕을 가려줄 거야. 솜이는 늘품이의 넓고 푸른 초록색 옷이 만들어준 시원한 그늘 아래에서 뒹굴거리며 쉬었어요. 때로는 맛있는 간식을 먹고 때로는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낮잠을 잤답니다. 초록색 옷은 제일 포근하고 시원해. 시원했던 여름이 지나가자 옷깃을 여미게 하는 찬바람이 싸늘하게 불어왔어요. 이제 무슨 옷을 입어야 좋을까? 늘품이가 깊은 생각에 잠긴 사이 바람이 휙 불어와 솜이에게 노란 나뭇잎 하나를 살짝 떨어뜨려 주었어요. 늘품이는 반짝이는 햇살을 담은 노랑, 따뜻한 석양을 닮은 주황, 활활 타는 불꽃을 닮은 빨강 단풍 옷을 꺼내 입었어요. 온 세상이 늘품이의 화려하고 멋진 옷 색깔로 울긋불긋 물들었답니다. 빨강, 노랑 단풍 옷을 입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는 정말 차가운 겨울이 오고 있었어요. 늘품이는 옷을 모두 벗고 앙상한 가지만 남은 채 걱정했습니다. 아, 너무 추운데 내 몸을 따뜻하게 감싸줄 옷은 없을까? 그때 하늘에서 하얀 솜털 같은 눈이 펑펑 내리기 시작했어요. 솜이가 속삭였어요. 걱정 마, 늘품아, 이 하얀 눈이불을 덮으면 하나도 춥지 않을 거야. 포근하게 덮고 잠들자. 눈은 늘품이의 가지와 온몸을 부드럽게 감싸주었어요.
늘품이는 하얀 눈이불 속에서 스르륵 깊은 잠이 들었어요. 솜이는 잠든 늘품이에게 조용히 속삭였답니다. 잘 자, 늘품아. 내년에 가장 예쁜 꽃잎 옷 입을 때 또 만나자. 늘품이의 꿈속에는 벌써 봄을 알리는 분홍 꽃잎이 가득 피어나고 있었어요.